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부산을 찾아 동남권 메가시티는 국가 균형 발전과 지역 균형 뉴딜을 선도할 대한민국의 성공 전략이라며 뒷받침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경남과 부산, 울산이 연합해 800만 경제권을 구축하는 동남권 메가시티 추진에 속도를 내게 됐습니다. 천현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을 찾은 문재인 대통령, 해양대 실습선에 올라 동남권 메가시티의 추진 상황을 보고받았습니다. 김경수 경남지사는 부산항 신항과 진해신항, 가덕신공항, 철도를 연결하는 동북아 물류 플랫폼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경남과 부산, 울산 800만의 제조업과 금융, 인적 자원을 결집하는 동남권 메가시티의 핵심 기반입니다.
대한민국이 골고루 균형 있게 발전해야 지방 소멸도 막을 수 있고 수도권 과밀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이 골고루 발전해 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송철호 울산시장은 경남과 부산, 울산을 1시간 안에 연결해 동남권 메가시티의 동력이 될 대중교통, 광역교통망 구축을 요청했습니다.
울산, 부산, 경남을 아우르는 이 광역 전철이 신속히 이렇게 완료돼야 되겠습니다.
세계 시도는 가덕도 신공항을 하루빨리 개항하기 위해 특별법 통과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번 방문에는 정부 여당과 국가균형발전위원회 등이 대거 참석해 무게를 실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지역 균형 뉴딜을 선도할 동남권 메가시티 구축 전략을 뒷받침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국회공의 총 동북아 철제 대도시권으로 지자체들이 서로 협력하여 행정구역의 경계를 뛰어넘는 창의적인 발전 계획을 수립한다면 정부도 함께 맞춤형 지원 방안을 강구해 나가겠습니다.
오는 2040년 인구 1,000만 명, 경제 규모 490조 원의 초광역 대도시 동남권 메가시티. 경남, 부산, 울산은 내년 공동지방정부인 동남권 특별연합을 출범시키기 위해 합동추진단을 꾸릴 예정입니다. KBS 뉴스 천현수입니다.